일순환 힘들어? 힘들어? 하지 마! 이것만 해, 일반아. 어? 어. 일순환 때는 이해 안 되잖아. 그냥 건너뛰어버려, 그냥. 거기에 미련 두지 말고. 어. 거기에 미련을 절대 두지 마. 어. 잡념을 두지 마. 그냥 안 되면 건너뛰어. 이해할 것만 이해하고 넘어가. 왜 그러냐면, 아, 또 내가 여러분한테 또 나는 기본 수업을 삼 순환까지를 요구해. 이게 육 개월이야, 육 개월. 삼 순환. 그러니까 이번 일 순환 끝냈지. 다음 삼월 달에 한 번 더 들어와. 어? 삼월 달에 한 번 끝냈지. 사월 달, 오월 달에 한 번 더 들어와. 일삼오. 요때 이제 뭐 백 퍼센트는 아니겠지만 이때 내가 하라는 대로 꾸준하게 해준 사람은 육 개월 동안 실력이 빵빵하게 쌓여. 물론 그렇다고 해서 육 개월 뒤에 시험 딱 보면 바로 구십 점 이렇게 나오진 않아. 해도 한 육십 점대, 칠십 점대 이렇게 나와. 근데 왜 실력이 빵빵해지냐고 하냐면 탄탄하게 여러분들이 기본이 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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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져지거든. 어? 그걸 바탕으로 해가지고 한 이 개월만 여러분이 조금만 더 암기를 해버리면 그럼 점수가 바로 나오게 돼 있어. 어? 근데 예를 들어가지고 일순환 한 번 듣고 여러분들이 자칫 공부 타면, 자칫 잘못 공부하면 그냥 일순환 시간만 그냥 때운 거밖에 안 돼. 어? 그래서 한 번, 두 번, 세 번. 그러면 두 번째 들을 때 저번에 예를 들어가지고 이해 못한 게 있어. 그럼 이해가 돼. 놀랍게도. 어? 만약에 이순환 때 이해가 안 됐어? 그럼 삼순환 때 더 이해가 돼. 그 웬만하면 삼순환 때면 한국사의 흐름이 파악이 돼. 어느 정도 터득이 돼. 그걸 재산으로 삼아가지고 여러분의 이제 필기 점수 올리는 거야. 어? 이 단기간에 안 끝나, 한국사가. 어, 단기간에. 단기간에 끝나는 학생은 한국사 한 학생이야. 어, 한 학생. 다 안 끝나. 그래서 한 육 개월 정도 이렇게. 한 번, 두 번, 세 번. 그러니까 지금 일순환들은 지금 실패해도 돼. 어? 지금 막 백 퍼센트를 다 암기할 필요가 없어. 어. 지금은 내가 이렇게 해주면은 전체적인 흐름 요것만 정확하게 딱딱딱딱 하고 이순환 때 가서 좀 심화 들어가. 그 삼순환 때 가면 더 심화 들어가. 그래서 체계적으로 하는 거야. 공부를. 공부는 이렇게 하는 거야. 저 군대 갔다 와가지고 공부 감 잃은 학생이 있지. 공부 감 잃은 학생. 또 감 잃을 게 없어. 잃을 게 없어. 워낙 중고등학교 때 공부를 안 해가지고. 어? 그런 학생들. 그런 학생들은 내 말 잘 들어. 뭐 여러분 같은 분들 내가 한두 번 겪어봤나? 어. 자, 이렇게 알아둬.